안녕하세요. 네, 이거 레고 피규어 영상인데 오늘은 그 키마 부족에 나오는 레이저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가지고 몸통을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요. 이렇게 이렇게 떠주세요. 이렇게 떴고요. 다음에 야키 꽂는 건 아, 반대로 다 이렇게 껴주시고 키가 키가 안 보이니까 키는 패스하고요. 키는 패스하고 여기다가 큰 얼굴 어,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그 뒤쪽에는 이렇게 엥 이런 표정으로 돼 있고요. 여기다가 얼굴 여기 이거 이거 씌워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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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어 있고 뒤에다가 이렇게 꺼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게 날개 꽂는 부분이죠. 그러니까 그를 이렇게 이렇게 지가 똑같이 이렇게 주시고요. 일단 보도록 할까요? 키가 없는데 이렇게 무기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가져다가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돌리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된 레이저인데, 잠시만 키 좀 키가 키는 키는 없는 것 같은데 키는 없는 것 같네요. 뭐 키는 아 여기 있다. 겨우 찾았네요. 여기다가 가져다가 이렇게 이렇게 꽂으시면 레이저 완성된 거고요. 다음에 또 레고 레고도 올릴 거니까 하고 좀 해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